지금은 가게 명함 맡긴 곳에 찾으러 가요. 바로 집 앞이에요. 여기입니다. 내가 찜한 거 없다. 아, 예, 맞아요.
예.
아, 야.
일이지 뭐 가능한.
자, 새 명함이 왔습니다. 한나가 사준 새 명함.
오, 멋있는데? 좋은데?
지금도 태국 그 항공사에서 자기들끼리 맥주 한잔 하면서 야, 그때 그 한국인 셰프랑 그 웨이트리스 걔네 <laughs> 기억나?
먹는 거야, 맛있어?
오자마자 러닝머신 한 시간 하고 이십 분 정도 웨이트 했는데 어떻게?
근데 이거는 나도 이건 어제 먹었다.
이건 못 참지.
나 이거 어제 밤 열 시에 하나 먹었어. 또 처음에 한국 오고 되게 놀랬어. 이거 뭐야?
루돌프야. 알겠다 했는데.
믹스 손. 이쪽 손. 아니 아니 아니. 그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손. 옳지. 귀여워. 믹스. <laughs> 믹스야, 너 진짜 왜 이렇게 요즘 살쪘어? 너 원래 <laughs> 믹스야, 너 그대로 자는 거야? 갑자기 이렇게?
어이가 없네.
<laughs> 음, 너무 귀여워.
귀엽게 생겼지? 믹스.
믹스야.
혼나가네.
짠! 올 겨울 첫 시금치 파스타예요. 첫 시금치 파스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 왜 주실 거예요? 우와, 이렇게 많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잘 먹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짠! 손님께서 저희 먹으라고. <gasps> 맛있겠다. 빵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오, 크로와상. 이건 뭐지? <gasps> 오, 올리브가 박힌 식빵. 오, 이거 그 초콜릿 그거. 뱅, 뱅 그거랑. 오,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우와. 오늘의 도시락 메뉴는 뭔가요?
한나가 만든 요구르트 밥을 당근이랑 버섯 넣고 한 밥이어가지고 어 진짜 시큼시큼해서 나 겨울을 준비한 사람들 같아?
맞아, 당근 버섯밥. 맞아요. 응. 네. 아빠 근데 왜 먹느라고?
할 수 없네.
<laughs> 결국에 이상하게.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일 다 끝났는데. 다 보석일 거지? 어. <laughs> 오늘 생일 쿠폰을 쓰러 보석이랑 킹야가 왔어요. 그리고 마샤도 생일이에요. 네. 어. 하러가 마트에 왔어요. 어, 채식 베이킹 과정에서 이제 과제물이 있는데 그걸 만들려고 재료를 사러 왔어요.
표현이
동생이랑 동생 남편이랑 남편도 같이 왔어요.
파스타를 만드는 어? 아닌데? 여기 있다.
코스코스 살래.
야, 백설 우리 땅.
근데 이건 통이 아니야.
아, 뭘 저렇게 열심히 보고 있어. 뭐 봐?
똠양 페이스트.
똠양꿍 만들게? 음, 오빠는 아마 와인 보러 갔을 거예요. 한번 오빠 찾아가 볼까요? 역시나 와인 코너에 있네요. 나중식 오빠한테 연락하고 있는 거 맞지?
아, 아니?
그럼 뭐야? 역시나 여기 와인. 맞나? 코코넛 flour sugar.
취향냐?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 소미한테?
나 사고 왔는데.
<laughs>
이거 삼천 원? 그냥 찜 해 먹으려고.
어, 나 오...
국산이에요?
찜해 먹으려고 국산 강화도산.
국산. 잘 해가지고 손질만 잘 해가지고 찜 해 먹으려고. 어, 그냥 한 끼 아직 살아있어 파닥파닥.
<laughs> 바닥바닥.
그냥 한 끼 먹으려고.
얘, 얘 표정 봐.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애기 때 많이 넣고 다녀서 그런가 봐.
맞아.
오빠 엄마도. 난 아니.
그럼 우리 딸이 빨리 춤을 춰야지.
야야야야야!
사탕아, 사탕아, 사탕아. <laughs>
진짜 걔 때문에 망치네.
모양 어떻게 냈어? 예쁘다 언니.
그치?
나 잘했어?
네. 어.
그러니까 아니, 내 눈을 이미 받아갔다는 느낌이라. 너무 마누라가 아닌가?
사실
우리가 그래서 한국에 와서
그런지.